네, 어, S클래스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이 액티브 앰비언트 Light죠. 액티브 Ambient Light는 일단 이거 누르시고, 그 다음에 왼, 왼 오른쪽에 Comfort 누르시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조정을 할 수 있어요. 이게 이제 monochrome이 있고 multicolor. 제 차는 영어 버전이어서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한글로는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. 순서는 같으니까요. 아, monochrome 말 그대로 단색, 단색의 뜻이죠. 지금 저는 제가 선호하는 색상은 사십칠 번 색상이에요. 이게 굉장한 좀 청량감을 줍니다. 어, 사십칠 번 아니면, 그리고 유튜브에 그 외국에서 자주 나오는 그 색깔은요, 이게 이제 십칠 번 색깔이에요. 이거, 이 색깔이 지금 요, 아, 십칠 번이 십육 번입니다. 살짝, 네, 십육 번. 딱 핑크색 느낌이 도는, 어, 이런 색상이 이제 십육 번 색상이에요. 네. 그리고 가끔 또 운전하다가 핸드폰 하지 말라고 하는데 핸드폰이 아니고 여기 이렇게 <laughs> 장착되어 있는 겁니다. 예, 참고하시면 되고, 어, 그리고 좀 여름에 청량감 주고 싶으시면, 어, 이런 느낌. 그리고 아예 빨간색을 하고 싶으시면 이건 이제 약간 오렌지빛이고, 그 다음에 흰색도 있어요. 흰색. 이렇게 하면 이제 흰색, 전반적인 흰색 느낌이 듭니다. 그 다음에 빨간색은 제가 완전한 빨간색이, 어, 이거네요. 이거 완전히 빨간색이에요. 지금 이거보다 더 빨개요. 그리고 보라색은 이제 왼, 왼쪽으로 하면 되고, 이렇게 보라색 느낌도, 네, 나쁘지 않습니다. 뭐 이런 느낌의 색깔. 그 다음에 이제 multicolor로 가겠습니다. Multicolor는 이제 다양한 색깔이에요. 여기 ocean blue 있죠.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색깔. 지금 여기선 잘 ocean blue는 어 이것도 괜찮긴 하네요. 그 다음에 어, Miami Rose. 야, 이것도 괜찮네. 그죠? 여성분들이 좋아할 색깔 같아요. 그 다음에 저는 이거 좋아합니다. Malibu Sunset. 저는 대부분 이거 해놓고 다녀요. Malibu Sunset. 그러면 쫙 그 색깔이 쫙 다르잖아요. 쫙 달라요. 다 해볼까요? 어, 그 다음에 이것은 어, Burning Blue네요. Burning Blue. 음, 안 이뻐. Venice Pink. 와, 베니스, 베니샤. 이것도 뭐 나, 나쁘진 않은데 좀 별로. 어, Chrome Shine. 야, 이것은 이제 흰색이에요. 별로. <laughs> Red Moon. 어, 이건 빨간색과 파란색이 조합. 어, 이것도, 이건 좀, 어, 괜찮은데? 오, 이것도 괜찮네요. 그 다음에 Jungle Green. 아, 오, 이것도 괜찮네. 단색보다. 왜냐면 저 파란색 부분은, 확대해볼까요? 파란색 부분은, 아니, 저기 손잡이 부분은 이 색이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쪽 부분은 연한 색인데 이쪽은 또 밝은 색이고, 와, 좋습니다.
자, 두 개 남았으니까 울트라마린이네요. 아하, 울트라마린도 좋네요. 야, 오, 울트라마린 이거 괜찮은데요? 보라색과 핑크색의 조합. 하나 마지막입니다. Fresh Cyan. 어, 별로. <laughs> 별로입니다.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렇게, 이렇게 조절할 수 있다는 거 멋있죠? 막 그 유튜버, 해외 유튜버들이 막 이렇게 하는 게 이거예요. 막 음악 막 따단딴딴딴 따단 빰빰빰 하면서 막 하면은 되게 있어 보이잖아요. 별거 아니에요. <laughs> 별거 아니야. 다 그 음악발이야. 아, 이렇게 할 수 있고, 아니면 명령어로도 할 수 있어요. 제가 아마 우리말로는 안녕 벤츠 뭐 해서 색깔 바꿔줘 뭐 아마 그렇게 한국 유튜버 분들이 그렇게 하는 것 같던데, 이 차는 이제 그 영어여서 영어로 해야 됩니다. Hey Mercedes. Hey Mercedes.
How can I help?
Change the light to blue.
Okay, I am changing the color.
네, 기초 영어니까 여러분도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꿀 수 있고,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. 아시겠죠? 인식이 또 한 번에 안 되니까. 어, 그러면 light, 자, 다시 하겠습니다. Hey Mercedes. 이게 참, 아, 아, 죄송합니다. 자, 여기를 보고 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. Hey Mercedes.
How can I help?
Change the light to green. 음, 그죠?
Okay, I am changing the color.
죄송합니다. 제가 이쪽을 보고 해서 핸들을 보고 이야기해야 되거든요. 이 색깔도 예쁘죠? 그죠? 어, 아까 원래 색깔은 이거예요. Hey Mercedes. Hey Mercedes. 이제 그만하고 싶나 봐요. 어쨌든 아시겠죠? 다양한 색깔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거 이제 지금은 모르겠는데 이 윗부분 있잖아. 이거, 이거, 이거. 이 윗부분. 윗부분이니까 아랫부분이 있는데 이 윗부분이 없는 게 있어요. 그게 그 액티브 앰비언트, 액티브 앰비언트라는 것은 보십시오. 이걸 이렇게 하면은, 아니, 이거 아니군요. 이걸 이렇게 하면은, 아, 이게 지금 이렇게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하면은, 어, 아, 여긴가? 이렇게 하면은, <laughs> 어, 너무 생방송이라 좀, 어, 어, 그게 많은데요. 이게 온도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, 어, 이게 되는데 왜 안 되지? 오, 온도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 여기 위에가 이렇게 active로 막 돼요. 그리고 아니면 갑자기 앞에서 이렇게 뭐 갑자기 저렇게 차가 확 끼어든다든지 그럴 때 빨갛게 딱 바뀌는 게 그게 이제 active ambient light예요. 그 active ambient light가 과거에 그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이슈로 인해서 이 보급이 잘 안 됐을 때 이거 빠진, 빠진 차가 있었어요. 저도 그때 타이밍에 샀거든요. 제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어, 샀기 때문에, 출고를 했기 때문에 좀 그런 차였, 아, 그런 차가 걸릴 뻔했어요. 근데 전 참았습니다. 왜냐면 active ambient의 핵심은 이거잖아요. 이거, 이거 없으면 진짜 심심해요.
자, 어쨌든 오늘 방송의 결론은 오늘 방송의 결론은 액티브 앰비언트 라이트는 어, 이거는 진짜 해야 돼요. 이건 해야 됩니다. 그 싸제로 하면 나중에 문제 생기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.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뭐 또 그 사업하시는 분들은 <laughs> 서운해하지 마십시오. 네. 그 잘하는 데는 또 잘하겠죠. 근데 또 못하는 데는 문제 생기고 뭐 이렇게 막 이게 다 디테일하게 이렇게 연결돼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가급적, 가급적 손 안 대는 게 맞죠. 네, 저도 하도 그때 우크라이나 사태 때 하도 막 그래서 아이씨 빨리 그냥 액티브 앰비언트 없는, 없는 거 하고 싸제로 달아버릴까? 뭐 얼른 봤을 땐 똑같더라고요. 근데 다시 생각하니까 아이 새 차인데 그렇잖아요. 새 차인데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저는 아, 좀 기다리고 어, 이렇게 순정을 뽑았습니다. Ambient light 좋죠? 진짜 저는 저 개인적으로는 이 S클래스의 핵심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 가오리 휠도, 아 가오리 이 steering wheel도 좀 말씀이 있으시던데 <laughs> 이게 더 고급스러워요. 네, 이게 더 고급스러워요. 그렇게 생각할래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또 다음에 재밌는 또 콘텐츠 만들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구독 부탁드립니다.